올해 처음 열린 대봉감입니다. <laughs> 몇 개 열렸지? 여섯, 7개 열렸네요. 7개 열렸네요. 우와, 이렇게 누가 먹어버렸어. 어떡해. 맛있겠죠? 하나. 와, 이거 어떻게 따야지? 이렇게 따야 돼. 오, 오, 오. 우와. <laughs> 짜잔. 다 땄어요. <laughs> 에이. <laughs> 첫 수확입니다. <laughs> 대봉감. 요 나무에서 하나가 더 있네. <laughs> 하나 더 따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고, 하나 더 있는 거 몰랐네. 아이고, 너무 많이 열려서 남겼네. <laughs> 와, 이렇게 잘 익은 건데 남겨놓으면 안 되지. <laughs> 와, 높아.
<laughs> 아휴, 자, 17, 8개 열렸어요. 먹어볼게요. 터진 거. 너무 맛있어. 나무에서 바로 익은 거니까 너무 맛있네. 진짜 맛있어. 안에 보여. 와. <laughs> 와.